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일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이끌어낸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세겜의 아비 하모르의 자손에게 금 일백 개를 주고 산 땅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무리가 그를 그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에 대해서 어, 여호수아서 마지막에 나오는 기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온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칠십구 년 전에 광복을 가져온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고, 남북 분단된 것도 사람들이 잘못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평화롭게 통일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모든 일들이 특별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뽑아서 신약 성경의 모형으로 삼으셨고 세계 역사의 시계와 같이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세계가 보이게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중대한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이제 계약을 맺으시고 이걸 횃불 언약이라고 말하는데, 왜냐하면 어, 짐승을 쪼개놓고 거기에 하나님의 횃불이 지나가면서 어, 성립되었기 때문에 횃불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연대로 말하면 역사는 바뀌지 않으니까 대략 기원전 이천팔십육 년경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네 자손이 애굽으로 내려가 사 대 만에 사백여 년 후에, 사백 년 후에 다시 내가 약속한 이 가나안 땅, 너가 있는 땅, 여기를 정복하게 될 것이다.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약속이 이루어진 장면, 완성된 장면이 오늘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이렇게 일했던 갈렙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자, 여호수아가 백십 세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사십 년 광야 생활과 십육 년 동안의 전쟁과 분배를 이렇게 합하면 여호수아가 출애굽할 때 나이는 대략 오십 대 중반, 오십 한 삼, 사 세쯤 되었겠죠. 그래서 이제 오십육 년이 지나고 나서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갈렙이라고는 장군이 함께 출발을 하게 되는데, 그 갈렙이 이야기하기를 모세 때 내가 마흔 살이었는데 이제 전쟁 중에 한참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지금 여든다섯 살이 됐습니다. 이제 사십오 년을 당신과 같이 했는데 내가 사십 대하고 똑같은 건강을 가지고 있으니 제일 힘든 곳을 내가 정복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아모리 족속이라고 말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신명기 칠 장에 나오는데, 가나안 일곱 족속들 가운데 가장 장대한 이 거인족들이죠. 이 거인족들, 거기에 소속된 사람들이 바로 이 골리앗도 거기 가자 지구에서 그쪽에서 나오게 되죠. 이런 내용들이 여호수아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를 정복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으로 말하면 중심부죠. 여기 동경, 이 일본으로 말하면 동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서울이나 마찬가지고요. 거기를 이제 헤브론과 예루살렘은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어, 몇십 킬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눈으로 이렇게 딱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거기를 제일 먼저 중부를 점령, 가장 중심되는 제일 큰 놈들을 그냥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해가지고 갈렙 장군이 그걸 정복을 해버리게 됩니다. 예루살렘 근처를, 예, 헤브론과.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놀라지 않겠어요? 근데 남쪽에 있는 왕 다섯 놈이 있어요. 아도니베섹을 비롯해서 다섯 명의 왕 이름이 에, 나오는데 그놈들이 야, 큰일 났다. 아모리 족속들, 저 이 거인 족속들이 말이야 다 점령을 당했다니까 우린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다. 우리 다섯이 뭉치자 해서 성경에 다섯 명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아도니베섹이 이제 중심이죠. 그래서 이놈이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다섯 나라가 뭉쳐서 싸우게 되니까 이것들 봐라 하고서 중심에서 남쪽으로, 부산 쪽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싹 또 점령을 하게 됩니다. 거기 점령됐고 중부 지역, 서울 지역 점령되니까 이제 평양 저 위로 가자 해가지고 북쪽을 점령했는데 그 북쪽에는 얼마나 나라가 많은지, 예, 나라 이름하고 왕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죠. 서른한 명이나 됐다. 서른한 명을 모조리 다 잡아 죽이고, 그리고 이제 아, 부분적으로 조금씩 남았지만 아, 전체적으로는 다 정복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 정복을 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분배를 하는데 대략 정복과 분배를 합해서 십육 년 정도 걸렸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성경으로 이렇게 계산해 보면 대략 비슷하게 나오고요. 학자들도 대략 그렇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여호수아의 첫 번째 사역도 있을 거 아니에요. 시작이 있어야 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작을 보면 모세의 시종으로 출발했다. 근데 모세의 손을 닦아주고, 그리고 모세만. 모세가 시내산을 여덟 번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엄청난 양입니다. 그거. 시내산 한 번 올라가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하루 종일 걸립니다. 거기를 여덟 번, 물론 어, 기간은 있지만 한 육 개월여에 걸쳐서 여덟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데 늘 동행하고 그 밑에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여호수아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시종으로 출발해서 모든 것들을 다 보고 배우고 듣고, 그래서 후계자 수업을 사십 년을 했습니다. 사십 년을 하고 난 다음, 그 다음에 여러분 가나안 정탐할 때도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의 대표로 뽑히게 되죠. 열두 명의 대표들을 뽑게 될 때, 근데 유다 지파에서 누가 가죠? 갈렙이라고 해요. 충견이란 뜻이죠. 아주 충성스러운 개라는 뜻입니다. 죽을 때까지 충견은 충성하잖아요. 그래서 갈렙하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 나이도 조금 차이는 나지만, 야, 이게 다른 사람들하고는 이 보는 눈이 달라요. 다른 사람들은 야, 그 땅은 막 거인들이고, 그 다음에 성들이 막 철성이고, 거기 가면 우리는 가서 이렇게 대보니까 우리는 그 여치 새끼만 해, 메뚜기만 해. 그 사람들이 사람이라면 우리는 메뚜기. 과장을 해도 좀 비슷하게 해야지. 우리보다 모가지 하나 더 있다 한다. 모가지 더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 있잖아. 많이 지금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치하고 메뚜기하고 사람이라고 말이 돼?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부정적으로 열 명이 이야기를 해서 그 소리 듣고 그냥 밤새 아이고 떼고 하고 울고불고 난리쳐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광야에서 죽게 하죠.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둘이 나이도 엇비슷하고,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일곱 살에서 한 아홉 살 차이 나요. 여호수아가 조금 위에고 그 다음에 갈렙이 조금 밑에예요. 근데 여호수아가 백십 세 죽을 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 갈렙이 이야기할 때 여호수아 나이가 어, 여러분 구십사 세쯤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십육 년 정도 걸렸으니까 그때 내가 팔십오 세입니다 했으니까 팔십오 세에서 구십삼, 사 세 이렇게 하면 한 칠, 팔 년 정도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나이도 이제 그렇게 같은 오십 대고 그러니까, 아, 제가 옆에서 할 테니까 우리 둘이 같이 믿음으로 보고를 하게 된 거예요. 아, 크다. 그 사람들은 성도 높고 뭐 사람도 크고 물론 그렇 그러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약속의 땅이다. 이거 볼래? 하면서 여러분 세 가지인가 뭐 무화과하고 그다음에 이 석류하고 포도 세 가지를 가지고 가죠. 근데 세 가지가 그때 신들에게 드리는 그 제물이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포도는 얼마나 컸던지 커가지고 둘이 들질 못해가지고 이 장대에 끼워가지고 양쪽 어깨에다가 으쌰 으쌰 하나 둘 이열산수 하면서 이 끌고 왔을 거 아니겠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이걸 가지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이거 봐라 말이야. 얼마나 비옥한지 포도가 이 정도 크다. 요즘 말하면 우리 거봉 큰 것들을 몇 개 모아놓은 것 같았겠죠? 어쩌면 유전자 조작을 하는 놈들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사람들이 큰 놈이 나오고 큰 게 나올 수가 없을, 없을. 그 종자들이 거기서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싹 쓸어버려라. 그렇게 말씀을 해요. 싹쓸이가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싹 쓸어버려라 하는 거예요. 싹 쓸어버려라. 남기지 말고. 근데 조금 애들을 좀 남겨놨던가 보죠. 나중에 커가지고 저 골리앗이 나와가지고서 예, 꼴통 맞아 죽잖아요. 이게 이제 이런 내용들을 알고서 성경을 읽으면 재밌게 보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아주 공동사역을 잘 같이 했단 말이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래서 아주 믿음으로 긍정적으로 보고를 하고, 그래서 여기 예, 그 당시에 군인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 빼놓고는 다 죽은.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이야기하기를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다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엘르아살도 죽었다 그러는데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잖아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그 출애굽한 사람이에요. 그 아들 비느하스, 이렇게 창, 창 던지기 선수, 예, 비느하스, 비느하스한테 갖다 줘서 장사 지내라 하는 거로 끝나잖아요. 오늘 성경 말씀이. 그럼 그 사람도 다 갖다. 레위인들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민수기 삼 장에 보면 어떻게 나오죠? 레위인들은 숫자에 넣지 않고 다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군인들 가운데 두 사람만 말고 다 죽었다 하는 얘기예요. 자, 이런 내용들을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가나안 이제 정복과 분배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한 십육 년 걸려서 했다고 그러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함께 한 것이죠. 그래서 어, 갈렙의 상속지가 여러분 어디라고 그랬죠? 헤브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낙 자손들이, 예, 예, 아모리 족속 가운데서 제일 큰 아낙 자손들, 엄청난 그 사람들 침대 하나가 사 미터, 여러분, 우리 침대 보통 이렇게 좀 큰 놈 킹 사이즈 해도 이 미터 정도잖아요. 근데 사 미터니까 우리 두 배. 아니, 저 두 배 말고 키 큰 저기 임장로님 두 배라고 생각해봐. 얼마나 길어, 길었건요 말이야. 근수가 얼마나 나갔을까? 그런 놈들이 요즘 올림픽 나가면 뭐 역도라든지 뭐 다 이기겠지. 태권도라든지 뭐든지 했던 뭐 이렇게 하고 가면 다 이기겠지. 이런 엄청난 이 바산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 침대가 바로 사 미터였다고 성경 사 미터 오십 센티미터, 사 점 오가 나오잖아요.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게 될 때 시작부터 모든 일들이 거의 맞춰질 때까지 두 분이 같이 힘을 합해서 일을 하다가 갈렙은 언제 세상을 떠난지 성경이 침묵하니까 저도 몰라요. 근데 이제 여호수아가 마지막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마지막 분배를 하게 되는데 시작은 갈렙 땅을 제일 먼저 주고 마지막 자기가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 어, 지난주, 지난주 설교했죠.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갈렙 땅이 받고 유다 지파가 있는 갈렙 땅이 받고 마지막으로 에브라임 가운데서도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어, 딤낫세라 이쪽이 묻히게 되는 그쪽에 에, 이렇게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인데 세상을 떠나면서 내가 마지막으로 꼭 하고 가야 될 일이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네. 그래서 연로들 모이세요. 장로님들 다 오세요. 지도자들 오세요. 내가 이제 곧 세상을 떠납니다. 꼭 내가 마지막까지 하려고 했던 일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출애굽할 때 요셉이 유언을 하고 맹세를 시켜가지고 너희들이 반드시 하나님께 출애굽을 시킬 테니까 반드시 내 뼈를 가지고 우리 아버지 야곱이 사놓은 땅에다가 묻어달라. 세겜 땅이죠. 예, 세겜 땅. 거기로 가서 이제 나중에 묻히게 되는데요. 그 이제 그걸 가지고 달라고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가지고 왔지. 강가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양쪽 들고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진을 몇 군데나 쳤죠? 사십이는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 사십이 대로 정리한 걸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잖아요. 마흔두 군데 다 끌고 다니면서 계속 다니고 사십 년에다가 또 전쟁할 때도 그 뼈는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분배할 때도 갖고 다니다가 이제 마지막에 그러니까 오십육 년 동안을 요셉의 뼈를 가지고 다닌 거예요.
요셉이 뼈를 가지고 다니고 그걸 가지고 다녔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사 대 만에 너희들을 반드시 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자, 성경을 이제 연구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전부 집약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집에 가서 이거 공부 안 하면 모릅니다. 반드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 성경에 있는 내용이니까. 저는 이건 수십 시간을 공부를 해서 압축을 해놓은 것이니까 여러분은 집에 가서 한 번쯤은 읽으실 수 있으면 읽어서 좀 머릿속에다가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사 대 만에 간다고 그래요. 참, 한, 예. 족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아버지 이름이 누구죠? 제가 이야기하는 게 빠르지, 그치? 아므람이에요, 아므람. 음. 그럼 아므람 아버지 이름은 누구예요? 고핫이요, 고핫. 진설병 들고 가는 족속, 고핫. 고핫 아버지 이름은 누구예요? 레위지, 레위. <laughs> 그럼 몇 대요? 모세에서부터 거꾸로 쉬어 올라가지고 모세, 아므람, 고핫, 레위 사 대 맞아요? 아유, 그럼 야곱 때 내려갔는데 야곱이 같이 내려갔지. 이 대가 같이 내려갔잖아요. 야곱의 열두 아들들 같이 내려갔잖아요. 그 요셉을 먼저 선발대로 보내서 그 형제들이 나중에 같이 내려가잖아요. 칠십 명이 같이 내려가잖아요. 그럼 사 대 만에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올라갔지. 사 대 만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모세 끝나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점령해가지고 이제 분배한 그 장면이 마지막 사역이에요, 이게. 맞습니까? 이거 맞아요? 여기 아셨어요? 사 대 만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걸 영적으로 제가 또 한, 한 각도를 생각해서, 그럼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으니까 너희 자손이 그랬다고 하는데 아브라함 때부터도 사 대쯤 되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봤어요. 아브라함 아들이 누구요? 이삭이요. 이삭. 네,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 한 분이 한국으로 가셨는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성경 공부를 하는 시간인데 아브라함 아들이 누구요? 이삭이 아버지가 누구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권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삭이라는 아들 아버지가 있었거든요. 누군 누구요? 국일이지, 국일이. 박국일이가 있었거든.
그게 그 박국일 씨 아들 이름이 박이삭이야. 이삭의 아버지 이름이 뭐예요, 권사님? 그러니까 국일이요, 국일이. <laughs> 이제 안 잃어버리죠, 여러분? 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아들이 누구요? 이삭이요. 이삭 아들이 누구요? 야곱이요. 야곱 아들이 누구요? 요셉이요. 그럼 요셉이 사 대네. 사 대 만에 올라가려면 뼈라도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성경 읽을 때 재밌게 이렇게 읽어보란 말이에요. 요셉의 뼈가 왜 여기서 등장하냐 말이에요. 여호수아를 맞추면서 요셉의 뼈가 왜 여기 등장하냐 말이에요. 사 대 만에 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다 맞춘다니까 딱 맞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짤 때는요, 기가 막혀요. 같이 이쪽도 사 대, 저쪽 영적으로도 봐도 사 대, 예, 육신적으로 대수를 따져도 사 대. 그러니까 에이, 얘들 죽을 때도 똑같은 나이 해야 되겠다. 요셉이 몇 살에 죽었어요? 백열 살. 물으나만 하지. 그럼 여호수아가 몇 살에 죽었어요? 백열 살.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뼈 백열 살에 죽은 요셉의 뼈를 가지고 가게 해서 딱 맞춰서 이렇게 해도 사 대, 영적으로 해도 사 대, 육적으로 해도 사 대. 그럼 뼈를 가지고 가서 묻은 이유는 뭐예요? 첫째, 기념하라고. 두 번째, 제사 지내라고. 세 번째, 그냥. 네 번째, 부활이더라고. 마지막이 언제나 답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부활 신앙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 무덤에 가서 제사하면 안 됩니다. 절도 하지 마세요. 기도만 하세요. 여기 묻혀있는 이 믿음의 사람이 일어날 때 나도 언제 묻혔다가 언제 할지 모르지만 같은 장소에서 일어날 걸 난 믿습니다. 부활신앙 가지라는 거예요. 구약의 여호수아는 신약의 누구죠? 예수. 부활은 누가 시킬 수 있죠? 예수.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셉의 뼈 이야기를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메시지의 중심이 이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이 뭐냐? 뼈 묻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못 묻게 되니까 백십 세 세상을 떠나면서 금방 묻잖아요. 그 옆분이. 여러분 다 모이셨습니까? 제가 마지막에 요거까지 하고 싶은데 거기를 못 가고 주님이 부르시네.
나 죽거들랑 나 묻고 난 다음에 이거 반드시 이거를 묻어달라고 얘기를 했을까 안 했을까? 했을 것 같아, 내가 생각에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로 가서 요셉의 뼈를 세겜에다가 묻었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지막 부분을 아시게 된 겁니다. 성경 전체가 구약성경에 모세 오경 딱 뚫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은 하나님만 시킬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뼈 이야기가 나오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뼈 이야기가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예요. 무덤에다 넣었는데 뼈가 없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뿐이죠. 부활하셨으니까. 그럼 여러분, 예수님 재림하실 때 여러분 뼈가 남아요, 안 남아요? 뭘 남아? 영적인 옷으로 갈아입고 없어지는 거예요. 무덤이 그냥 남는 게 아니에요. 무덤이 열리고 거기서 나오는 거로 표현을 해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다, 만나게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은 우리에게 부활 신앙을 가르쳐주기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상징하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말씀하시고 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는 그 땅입니다. 요셉의 마지막 그 죽음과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신앙이 부활 신앙으로 똘똘 뭉쳐져 있어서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 아주 근심, 걱정, 뭐 모든 것들이 막 여러분을 엄습해오고 혼자라고 생각할 때도 여러분 고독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항상 같이 계시며 여러분을 반드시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환난이나 어떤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흔들리지 말고 주님만 꼭 붙잡고 주님과는 못 바꾸네 하면서 그냥 찬송하고 춤추며 날마다 행복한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역을 공부했습니다. 공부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해주셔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가오는 한 주간 동안 앉든지 서든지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돌립니다.